Week 1 and 2, so these 2 weeks, we are going to deal with how to present data and to how to summarize data.
No, I only got I missed out on 300.
진짜 하고 있네. 이게 전 들어간다. 잘 먹겠습니다. 바람 소리가 안 들리나? 아니 진심 태풍 오는 것 같은데? 왜 영상만 틀면 괜찮아지는 거야? 지금 방금 유리 깨지는 줄 알았다고요. 바람 때문에. 맛있다. 맛있는데 창문이 거의 부서질 것 같아요. 오늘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 것 같아요. 자는데도 계속 시끄러웠어요. 티가 안 나나? 이 친구를 두고 와서 다시 갔다 왔어요. 빨랫감 가지고 나왔는데 황당해. 황당해서 침 나와. 아니 쉣! <laughs> 아까 날씨 좋아가지고 빨래 했는데 건조기에서 가지고 와야 된다고요. 27분 뒤에. 이게 뭐야? 아니 바람이 다 들어와. 어, 미친. 이거 봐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쉐이크. 오, 어떻게 보여? 콜라 마셔야지. Oh yes. Oh yes. Oh yes. 맛있겠다. 햄버거가 너무 먹고 싶었어요. 이 빵. 지금 여기가 너무 떨리거든요. 티도 안 나네요. 야, 왜 영상을 찍으면 괜찮아질까?
I actually don't know.
너무 힘들어요. 드디어 불을 써서 요리했습니다. <laughs> 너무 힘들어. 괜히 뛰었어, 괜히.
택배는 모든 배송이 끝난 3시 이후에 일괄 개봉. 개봉한 상자 속 영수증 금액도 동시에 결제됩니다. 선물 받는 사람 따로, 돈 내는 사람 따로란 얘기네요.
추워서 볼이 빨개졌어요. 잠깐 운동을 하고 왔어요. <laughs> 아, 너무 힘들어. 아니, 왜 그 헬스장 물만 마시면 배가 아플까요? 이상하네. 기분 탓인가? 추워. 얘 오늘 샀어요. 1파운드에. 에이. 예진 언니 만나고. 찾아. 네, 스키기. 이거 버리고 오리엔탈 샵 갔다 와야 돼. 김밥김이 전 몰랐어요. 다른 건지. 왜 자꾸 이렇게 불미스러운 일이 생길까? 신호등이 바뀌어가지고 건넜는데 구급차가 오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 와중에 제가 다 건너지 않고 앞에 반대쪽 분이 이렇게 하셔가지고 옆을 보더니 구급차가 있어서 멈췄는데 구급차가 날 위해 멈춘 거야. 그래서 민망하게 다시 건넜잖아요. 미치겠다. 미치겠다. 너무 불미스러워. 예! 다 챙긴 줄 알았는데 생리대 가지고 나오는 걸 까먹었지 뭐예요. <laughs> 짜증나. 출티를 했었고요. <laughs> 세 번째 수업에 갑니다. 저 오늘 6시에 또 무슨 코칭 그거 있거든요. 제가 왜 그랬을까요? <laughs> 하루에 도대체 몇 번을 왔다 갔다? 또 나가야 돼요. 너무 졸려서 나 강의 시간에 거의 고등학생 때처럼 잠. 마지막. <laughs> 오늘의 마지막 외출. <laughs> 머리도 눌렸어. 아, 정말.
Ground floor. 갑시다. 귀가 자자. <laughs> 저 이대로 잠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laughs> 버거워. <laughs> 인생이 버거워. 다시 나가자. <laughs> 수학하러 가자.
아빠 누가 때려?
똑같이 생겼어.
어? 누가 때렸어? 때리면 안 돼. 아빠, 봐봐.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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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 너무 시원한데? 뭐야? 언제 자격증 땄어?
딱히 뭐 넣은 건 없고요. 시즈닝과 버섯, 소금, 면. 뭔가 이쪽 잃어버릴 뻔했어. <laughs> 진짜 식겁했네. 머리가 왜 이래요? CBA.
Ground floor.
하러 갑니다. 오랜만에 출발! 이 우유를 마셨는데 오랜만에 락토프리 아닌 우유를 마시니까 맛이 이랬나 싶음. 이상하다. 이미 먹어버렸지만 냉장고에 있는 거 다 넣어서 간장이랑 고춧가루에 볶고 계란도 스크램블, 베이컨 넣어서 스크램블 했더니 너무 맛있는데요?
안 들려. 너희들의 목소리가 안 들린다. 사람 개많지.
오,
열심히 할게.
화이팅!
4시간, 4시간 5시간 걸려. 안 멈추고 뛰는 게 좋은데.
I just want
What you doing? Are you filming? Are you filming?
아니, 누구 갑자기?
Maybe we just move on and do something else.
Yeah. Wanna take a video. Hi.
Hi. Drinking matcha.
<laughs> Matcha latte. What did you say? 맛있어. <laughs> 와, 오늘 9시 20분에 나갔는데 지금 8시가 넘었어요. <laughs> 저 20시가 넘은 거죠? 저 진짜 뒤질 것 같은데.
화이팅! 미루고 미뤘던 빨래 그리고 쓰레기.
What did you go to? We went started at Paget, and then we went off to Champs.
Is that in town?
Yeah.
Is that
Sport.
거의 2주 만에 운동을 했어요. 힘들다. 오, 개빨개. 이 주름을 뚫고 집에 가자. <laughs> 존나 지쳤음. 너무 힘들어요. 개빨개요. 안 나오네? 어그를 써먹고 이번 겨울에 버려야겠어요. 아, 힘들어. Could you say hi?
Yes, too.
Bye bye.
I feel like as well, it's like the weight of your knife makes a huge difference.
Yes.
학교를 다녀왔어요. 오늘 비가 왔다가 안 왔다가 왔다가 안 왔다가. 갈까요 말까요? Responsible 어쩌고. 갈말. 가기 싫어 죽겠어요. 근데 비도 안 오는데 안 갈 수가 없잖아. 너무 짜증나. 한 시간만 듣고 올라 그랬는데 친구를 만나서 2시간 다 듣고 왔어요. 아, 엘베에서 이상한 냄새나. 내 폰은 왜 또, 너무 힘들어. <laughs> 왜 이렇게 깜깜해? 6시인데. 짜증나, 다 짜증나요. 하루 끝! 해냈어. 내가 그 말 안 통하는 <laughs> 아니, 해낸 게 없어요. 아직도 못 알아들었거든요. 근데 영국인 여자애도 못 알아들어서 괜찮아요. 함께 하면 돼. 아니, 바람 소리가 너무 크게 나는 게 이것 때문이었어요. 지금 딱 끝났는데 왜 이렇게 더러워? 이거 봐요.
머리가 엉망. 내 친구들이 나갈 때 인사를 해줘서 가족이야, 가족. 이지랄. 근데 온라인 수업! <laughs> 드디어 이 5파운드 쿠폰이 왔어요. 10파운드는 데카틀론 썼거든요.
Weird that whenever I listen to this word Cruel Summer, I always thought it's a different word in
One more minute.
Real! <laughs>
It's so cold.
I love it, but I don't understand how can I make it.
I don't want to be like bigging up my mum and being biased, but like I am going to big up my mum. Triplets.
게스. 얘도 게스, 얘도 게스. 이게 사실 원피스거든요. 늦을 것 같아. 비 오는 줄 알았다, 순간. 다 젖었어. 와! 이것도 다 젖었어요. 제가 머리 이걸로 감싸고 왔거든요. 이거 지금 개 무거워요.
I went on a failed date here.
Do tell.
That's one thing I love about Pakistan is we're still on plastic straws.
Hi guys. Hi. We're gonna watch it.
Regretting you.
Regretting you. <laughs>
I'm gonna cry.
Bawling our eyes out.
Mm-hmm. Probably. It's based off a Colleen Hoover book, and she's like,
My God. Hmm? Sima's scarf. I stole it.
She has my scarf.
<laughs> I stole it.
Yes, but it's okay.
<laughs> Thank you, Sima.
Things in kind of like your accent way, and I
They're discuss about movie.
Say hi to the vlog, guys.
<laughs>
It's like when I